마침내 선우와 강 사장은 마주하게 되고 그때 옆에서 지켜보던 강 사장의 부하가 선우 쪽으로 다가가지만 총 한 방에 힘도 못 써보고 무기력하게 나가떨어진다.
소란 피우지 말자.
여기가 끝이에요. 더 이상 갈 데가 없어요.
너 정말 이럴 거냐?
저한테 왜 그랬어요? 말해봐요.
넌 나에게 모욕감을 줬어.
아니, 그런 거 말고 진짜 이유를 말해봐요. 말해봐요. 저 진짜 생각 많이 해봤는데 저 정말 모르겠거든요. 말해봐요. 우리 어떻게 하다 이렇게 된 거죠? 말해봐요. 저 진짜로 죽이려고 그랬습니까? 말해봐요. 나 진짜로 죽이려고 그랬어요? 7년 동안 당신 밑에서 개처럼 일해온 날! 말 좀 해봐요. 무슨 말이든지 좀 해봐!
넌 나에게 모욕감을 줬어.
꽤 똑똑한 친구 하나가 제 밑에서 일한 적이 있었습니다. 어느 날 그 친구에게 심부름을 하나 시켰는데 사소하게 생각했었던지 실수를 저질렀어요. 지금 생각해보면 그렇게 대단한 실수도 아니었습니다. 가볍게 야단치고 끝날 일이었죠. 근데 그 친구 분위기가 이상한 거예요. 끝까지 자신의 잘못을 인정하지 않는 겁니다. 자신의 잘못이 아니라는 거죠. 아닐 수도 있어요. 내 착오일 수도 있는 거죠. 근데 조직이란 게 뭡니까? 가족이란 게 뭡니까? 오야가 누군가에게 실수했다고 하면 실수한 일이 없어도 실수한 사람은 나와야 되는 거죠.
도대체 뭐 때문에 흔들린 거냐? 그 애 때문이냐?
강 사장의 말을 듣곤 유리창 속에 비친 본인의 감정을 속이고 있는 또 다른 자신과 마주하며 스스로를 되새겨보는 선우.
이러지 마라.
저한테 왜 그랬어요? 말해봐요.